안녕하세요. 카카오뱅크에서 Kubernetes 엔지니어링을 담당하고 있는 김동현이라고 합니다. 카카오뱅크는 전자금융 감독 규정에 따라서 인프라를 다른 금융기관 그리고 다른 모든 기관들과 격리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기관은 카카오도 예외가 아닙니다. 카카오뱅크는 카카오와도 인프라를 격리를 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서 공동체뿐만 아니라 외부에 알려져 있는 정보가 너무나도 적은 편입니다. 그래서 오늘 세션을 통해서 함께 그 내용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발표에서는 카카오뱅크가 On-premise Kubernetes를 어떤 구조로 구축을 했는지, 그리고 금융 환경에서 안전한 클러스터 사용을 위해서 compliance 요건을 어떤 식으로 맞췄는지에 대해서 소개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번 세션은 Kubernetes의 인프라 구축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어서 일부 용어들이 Kubernetes랑 관련된 용어들이 많이 등장하게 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하나하나 다 설명을 드리지 못하는 점은 미리 양해를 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드릴 내용은 카카오뱅크의 현재 현황입니다. 카카오뱅크는 이천이십일 년 금융 분야 클라우드 그리고 망분리 규제 개선 방안에 따라서 에이더블유에스랑 에이더블유에스 기반의 EKS Kubernetes 클러스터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삼 년에는 경영 업무망을 시장으로 On-premise Kubernetes를 도입해서 올해 금융 운영망까지 최종 도입을 완성하였습니다. 슬라이드 곳곳에 여기 하단에 보이는 것 같이 케이십칠 에스라는 키워드가 등장할 수 있는데요. 케이십칠 에스는 카카오뱅크 Kubernetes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향후 나올 장표에서는 따로 설명을 드리지 않기 때문에 미리 한번 알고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중에서도 오늘은 On-premise Kubernetes에 집중해가지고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카카오뱅크의 환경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드리면 카카오뱅크는 자체 아이디씨에 구축이 되어 있는 에이치씨아이 기반의 브이엠 machine들이 존재하고 그리고 물리적인 machine 피엠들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클라우드는 씨에스피 안정성 평가를 통과한 에이더블유에스와 애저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추가로 이제 보다 안전한 네트워크 사용을 하기 위해서 비금융 서비스를 운영하는 경영지원망과 그리고 대고객 서비스, 여러분들이 카카오뱅크 앱에 접속해서 들어가는 그런 서비스들, 그것들을 이제 운영하는 금융 운영방으로 망을 분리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망 내부 안에서도 또 여러 가지 네트워크 존 계층을 나눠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 화면에 보이는 것 같이 디엠지 그리고 quarantine에 해당하는 격리되어 있는 Q존, 그리고 디비와 민감한 서비스들이 들어가 있는 오엘티피 존으로 나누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화면에도 다 표현하지 못한 이제 대외 전용선을 연결하기 위한 존, 그리고 인증을 위한 따로 별도되어, 별도로 분리되어 있는 망들, 다양한 구성이 이제 카카오뱅크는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이렇게 복잡한 카카오뱅크의 환경 속에서 인프라 환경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없을까에 대한 고민이 Kubernetes를 구축을 시작할 때 가장 먼저 떠오른 고민거리였습니다. 환경이 다양해지면 다양해질수록 설정값이나 장비들의 동기화 상태, 그리고 문제가 생겼을 때 장애 대응을 해야 되는데 장애 대응을 해야 할 그런 요소들을 리소스가 배수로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고민거리였는데요. 인프라 자동화 같은 경우에는 사실 오래 전부터 사용되던 기술입니다. 뭐 Ansible과 Terraform 여러 가지 종류들이 있죠. 하지만 이런 도구들을 사용했을 때 단점이 현재 상태에 대한 관리를 확인하기가 어렵다는 단점들이 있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대안들이 있긴 하지만 물론 이제 뭐 Terragrunt랑 뭐 여러 가지 도구들을 추가로 결합해서 사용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비록 카카오뱅크의 On-premise Kubernetes의 구축 과정은 첫걸음이긴 하지만 저희 팀원들은 모두 다 여러 가지 회사들에서 모여가지고 Kubernetes에 대한 운영 경험을 다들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Kubernetes에 운영 경험이 어느 정도 있다 보니 Kubernetes가 자랑하는 reconcile 기반의 상태 관리 철학을 전체 인프라에 적용해서 투입해보자 결정을 하였습니다. 이를 이용해가지고 infra as code를 뛰어넘어서 infra as Kubernetes를 활용해 관리하는 것을 지향하면서 구축을 시작하였습니다. 인프라 장비들의 관리랑 상태 확인을 위한 그런 운영자들만의 관리하는 클러스터를 management cluster라고 정의하고 사용을 하면서 각종 컴퓨팅 장비랑 네트워크 장비 그리고 storage와 방화벽을 Kubernetes가 관리할 수 있는 하나의 Helm chart 패키지로 구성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Helm chart 패키지를 management cluster에 배포를 해서 상태 확인, 관리를 자동화하는 목표로 구축을 시작하였습니다. 현재는 슬라이드에 보이는 것 같이 computing machine, 그리고 네트워크 장비들, 그리고 storage, 방화벽을 Kubernetes에서 관리할 수 있는 Helm chart로 만들어서 관리 중에 있습니다. 이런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가장 먼저 채택한 클러스터 provisioning 도구는 Cluster 에이피아이를 채택을 하였는데요. Cluster 에이피아이에 대한 내용은 잠시 뒤로 설명을 미뤄두고 먼저 클러스터의 provisioning 과정과 그리고 카카오뱅크는 이 provisioning 과정을 어떻게 만들었는지부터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 중에서 Kubernetes 클러스터를 한 번이라도 손으로 한번 구축해 보신 분 계실까요? 제가 뭐 발표를 시키는 건 아니라서 손을 들어도 상관없습니다. 아무튼 경험이 있으신 분도 있을 것 같고 없으신 분도 있을 것 같은데요. Kubernetes를 직접 구축하려면 kubeadm 같은 provisioning 도구를 사용하더라도 화면에 보이는 과정들을 다 수행을 해야 됩니다. OS 설치와 세팅부터 시작해서 필요한 패키지랑 binary도 세팅을 하고 물리 장비들을 연동하는 과정과 그리고 클러스터가 구동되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설치돼야 되는 add-on 차트들, 이러한 설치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요. 사실 이러한 과정들은 굉장히 정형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정형되어 있는 과정들을 한 줄의 명령어로 해결할 수 있도록 카카오뱅크에서는 Helm 패키지 설치 방식을 채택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 같이 내가 새로운 클러스터 한 대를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 클러스터에 해당하는 Helm chart를 배포를 하면서 그 클러스터의 세부 스펙은 YAML 파일로 정의해서 YAML 파일을 import하는 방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배포된 클러스터는 Argo 씨디와 연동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Argo 씨디를 통해서 클러스터의 생성, 삭제, 관리가 이제 자동으로 관리가 되면서 운영 효율성을 극대화하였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모습은 Argo 씨디를 이용해서 하나의 전체 클러스터 자원을 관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앞서 소개드린 클러스터 에이피아이를 기반으로 provisioning 환경을 구성하였는데요. 간략하게 클러스터 에이피아이에 대한 부연 설명을 드리면 Kubernetes의 철학을 따르면서 Kubernetes를 provisioning 할 수 있는 오픈소스 도구입니다. 카카오뱅크뿐만 아니라 국내 다양한 enterprise에서도 이 도구를 채택해서 클러스터 provisioning을 수행하고 있는데요. 앞서서 Kubernetes의 철학을 따른다 라는 말이 조금 생소할 수도 있습니다. 잠시 서비스를 배포하는 입장이 되어서 내가 만약에 하나의 어플리케이션을 클러스터에 배포하는 상황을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러스터에 하나의 workload를 배포한다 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가장 단순하게 채택할 수 있는 workload 하나를 골라라 라고 하면 대부분 deployment를 골라서 배포를 하실 것 같습니다. Deployment 같은 경우에는 가장 위에 deployment 객체가 있고 하위에 replica set이라는 객체가 있고 이 replica의 set은 다수의 pod를 또 wrapping하고 있는 이러한 계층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과정이랑 유사하게 클러스터 에이피아이는 앞서서 pod를 하나의 리눅스 machine처럼 취급해서 여러 개의 machine 묶음인 machine set, 그리고 machine set을 여러 가지 상태 관리, 그리고 업데이트 전략, 타임아웃을 추가로 세팅할 수 있는 machine deployment라는 최상위 객체로 만들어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Kubernetes에서 pod를 관리하는 것처럼 실제로 Kubernetes의 노드 machine도 관리를 할 수가 있는데요. 선언하는 형태의 YAML로 클러스터의 노드를 정의를 하고 그리고 deployment 수정하는 것과 동일하게 machine deployment를 수정하면 노드의 증설과 감설을 손쉽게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화면에 보이는 것 같이 만약에 내가 노드를 다섯 대가 있었는데 다섯 대를 추가로 투입하고 싶다라고 하면 kubectl scale 명령어를 이용해서 레플리카를 기존에 대비 플러스 오 해주는 식으로 간단하게 증설도 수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클러스터 에이피아이는 다양한 machine provider를 인터페이스로 통합하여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 중에서 개발자분들한테는 이런 패턴이 많이 익숙하실 것 같습니다. 인터페이스와 implement로 구성된 이제 객체지향적인 패턴을 클러스터 에이피아이가 인터페이스, 인터페이스로서의 기능을 제공하고 있고요. 각종 오픈소스 혹은 클라우드 provider의 machine이 implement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worker node를 특정 provider의 제어 에이피아이나 Terraform의 template을 분석하지 않고도 선언 기반으로 간단하게 provisioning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machine object에서 여기서 노란색 글씨를 주의 깊게 봐주시면 되는데요.
Infrastructure reference를 MaaS로 지정을 하면 MaaS 플랫폼 기반의 노드로 클러스터를 provisioning 할 수 있고요. 얘를 에이더블유에스의 이씨투로 지정을 한다고 하면 이씨투 브이엠을 노드로서 clustering, 클러스터를 provisioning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설정들을 연동을 하고 선언하는 필드만 수정하면 다양한 provider 기반으로 노드를 provisioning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provisioning한 노드를 바로 서비스에 투입해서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카카오뱅크의 표준 환경에 맞도록 필요한 작업들을 스크립트로 만들어서 클러스터가 provisioning을 수행하기 전 후에 추가해서 예를 들어 각종 kernel parameter를 수정을 하거나 아니면 OS 설정, 각종 보안 설정과 logging들을 추가를 할 때 이러한 구간에서 provisioning 전과 후에 수행돼야 될 내용을 스크립트로 정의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클러스터 provisioning에 필요한 모든 object를 하나의 Helm 차트 패키지로 만들고 클러스터 생성 그리고 변경 요청이 발생할 때마다 Helm values를 편집해서 재배포하는 방식으로 클러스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물론 방금 슬라이드처럼 Helm command를 이용해서 배포를 하는 것도 불가능하지는 않지만 생성이랑 변경 이력을 기록으로 남기고 그리고 상세하게 추적하기 위해서 일반 피씨에서의 command line 호출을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피씨가 아니라 GitLab 기반의 씨아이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생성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 파이프라인 관련해서는 카카오뱅크의 각종 금융 compliance 요건을 준수하고 있는 DevOps의 파이프라인 세션이 사실 어제 진행됐습니다. 이 일차에 진행이 됐는데요. 여러분들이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으니 다시 보기를 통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면 한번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목은 금융 규제와 개발자의 행복, 두 마리 토끼를 잡는 DevOps 파이프라인이라는 세션입니다. 그래서 인프라를 생성 혹은 변경하기 위한 수정을 Git에다가 반영을 하고 이 변경 사항을 merge를 하게 되면 씨아이 파이프라인이 수행되면서 Git에 반영되어 있는 수정 사항이 Argo 씨디로 에이피아이를 통해 전달이 됩니다. Argo 씨디는 생성된 어플리케이션 object를 기반으로 클러스터의 상태를 계속 관찰하면서 갱신을 수행하게 됩니다. GitLab 씨아이에서는 환경별로 필요한 설정을 변수로 지정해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사실 모든 씨아이 도구가 다 동일하게 제공하는 기능이긴 하죠. 그래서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개발 환경, 테스트 환경, 운영 환경에 맞는 설정들을 선택하는 식으로 유연하게 이제 클러스터를 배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파이프라인은 이제 규정되어 있는 절차를 모두 지키면서 클러스터랑 그리고 add-on으로 필요한 Helm 차트를 배포하는 데 동작하게 됩니다. 이어서 소개드릴 내용은 저희가 클러스터 외에도 다른 장비들도 모두 Kubernetes 위에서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소개드릴 내용은 네트워크 장비를 Kubernetes 영역으로 통합하여 제어가 가능하도록 구성했던 내용들에 대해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뱅크에서는 특정 subdomain에 대해서 지에스엘비와 디엔에스를 연동해서 네트워크 트래픽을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지에스엘비 자체가 이제 에스엘비와 디엔에스의 기능을 통합하고 있는 장비이다 보니 일반 도메인을 관리하고 있는 DNS 장비와 그리고 지에스엘비로서 역할이 수행이 필요한 그러한 도메인들은 GSLB 장비에서 도메인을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면에 보이는 예시처럼 특정 지에스엘비를 통해서 sub 도메인을 포함한 존을 위임 처리를 수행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운영자들이 관리하는 management 클러스터랑 그리고 실제로 대고객 서비스가 올라가는 서비스 클러스터가 각각 존재하는 상황으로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서비스 클러스터, 서비스를 운영하는 클러스터에서 네트워크를 변경하는 작업을 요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작업 요청은 Helm의 values 기반으로 작성이 되는데요. 이렇게 보면 아직 잘 눈에 들어오지 않죠? 제가 손쉽게 이렇게 한번 풀어서 설명을 해봤습니다. 화면의 예시처럼 예를 들어서 뭐 특정 아이피를 부여하고 도메인을 통해서 호스트를 접속을 할 수 있도록 설정을 해달라는 요청을 작성을 하고 얘를 GitLab의 씨아이씨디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배포를 수행을 하게 되면, 그러면 각각의 운영자 클러스터와 서비스가 올라가는 클러스터에 패키지가 하나씩 배포가 수행이 됩니다. Management 클러스터의 external 디엔에스라는 이제 관리 도구는 DNS endpoint라는 object를 읽어서 DNS 장비에 새로운 CNAME 레코드를 등록을 수행해 줍니다. 그리고 이어서 서비스 클러스터에 연동된 load balancer 컨트롤러는 지에스엘비에다가 브이아이피랑 그리고 서비스와 연결되어 있는 A 레코드를 등록해서 정상적으로 routing이 될 수 있도록 연결을 수행을 해줍니다. 이렇게 설정이 반영이 되면 유저들의 트래픽은 DNS 요청에 대해서는 DNS 장비와 GSLB 장비를 거쳐서 query가 수행이 되고, 실제 application request 같은 경우에는 지에스엘비와 클러스터의 node port를 거쳐서 최종적으로 pod까지 도달할 수 있는 routing 경로가 구성이 됩니다. 이어서 소개드릴 내용은 카카오뱅크에서 금융 compliance와 보안 요건을 충족하기 위해서 수행했던 과정에 대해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뱅크는 이름과 같이 은행입니다. 국내 은행에서 Kubernetes를 구축하려면 수많은 compliance 요건과 보안 요건들을 충족해야 되는데요. 전자금융 감독 규정이라는 요건을 매우 잘 지키면서 수행을 해야 됩니다. 이 중에서 은행 또는 금융권에서 개발을 수행하고 계신 분 있으실까요? 예, 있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마음속으로 손을 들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 단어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지금 피티에스디가 오면서 빨리 집에 가고 싶으실 겁니다. 이러한 보안 요건들을 전부 만족을 하면서 이제 Kubernetes 클러스터를 운영을 해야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Kubernetes 클러스터는 대부분 사용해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면 이런 기능들이 당연하게 생각이 될 겁니다. kubectl을 이용해서 클러스터를 제어를 하고, 그리고 원하는 오픈 소스를 배포를 하고, pod 간 네트워크 통신을 자유롭게 하면서, 그리고 클러스터를 내 마음대로 생성했다 삭제하는 과정, 너무나도 당연한 과정인 것 같지만 은행에서는 이러한 당연한 것 같은 절차들을 규정에 막혀서 수행을 할 수가 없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 보기만 해도 벌써 퇴근하고 싶은 이러한 멘트들을 전부 다 지키면서 클러스터를 관리를 해야 되는데요. 네, 접근 제어나 아니면 권한 부여, 그리고 배포 절차들, 그리고 네트워크 관련된 그러한 정책들을 모두 다 지키면서 클러스터를 운영을 해야 합니다.
그러다 보니 이러한 규정을 준수하면서 Kubernetes의 기본 컨셉과 장점을 최대한 살리고자 노력을 했고, 카카오뱅크의 저희 팀뿐만 아니라 정보보호팀과 함께 여러 가지 많은 고민들과 challenge를 수행하면서 실행 가능한 정책들을 만들어 나갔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떤 구성 작업을 진행했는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Kyverno를 이용한 admission controller 기반의 세부 정책 제어입니다. Admission controller에 대해서 생소하신 분들도 조금 계실 것 같은데요. 간단하게 이 admission controller가 동작하는 기본 동작에 대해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가 클러스터의 kubectl 명령어를 사용을 할 때 기본 동작은 kubectl이 클라이언트로서 동작하고 요청을 받는 에이피아이 서버가 존재합니다. 이 에이피아이 서버는 요청을 받으면 그 요청에 대한 결과를 반영해야 할 때 etcd에 key value 형태로 저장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kube 에이피아이 서버도 상세하게 들여다보면 인증 과정 뒤에 mutating하고 validate하는 admission control logic이 기본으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컨트롤러에 webhook을 사용해서 kubectl에서 발생한 요청이 있다고 했을 때 이 요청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이지 말고 일부는 수정해서 mutating webhook을 통해 수정을 하고, 그리고 일부 kubectl 요청들은 수행돼서는 안 되는 요청들에 대해서는 validating webhook을 통해서 요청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요청들을 제어하기 위해서는 제어하고자 하는 항목별로 이제 코드 작성이 요구가 필요한데요. 요구가 필요한데요. Kyverno는 이제 dynamic admission controller로서 YAML template을 이용해 webhook logic을 자동으로 생성하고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클러스터 요청을 간단하게 검증하고 수정할 수가 있는데요. 화면에 보이는 것은 실제로 금융보안에서 내려온 가이드라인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privileged container를 이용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마음만 먹으면 사실상 노드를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는 수준의 권한을 얻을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권한 상승을 막기 위해서 privileged container가 사용되지 못하도록 Kyverno에서 제공하는 cluster policy라는 씨알을 이용해 validate를 수행하는 과정입니다. 또한 root로 실행되는 컨테이너도 validate를 할 수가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Kyverno를 통해서 Kubernetes 클러스터에 들어오는 모든 요청에 대해서 검증하고 수정하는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각종 금융보안원, 감독원에서 내려오는 정책들을 YAML 파일로서 관리를 해서 Git에다가 저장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Cilium을 통해서 네트워크 보안 제어 정책을 강화한 저희 방법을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뱅크의 On-premise Kubernetes는 이제 씨엔아이를 Cilium을 채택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Cilium 씨엔아이와 브이엑스랜으로 환경을 구성을 하였는데요. VXLAN 특성상 유동적으로 pod 아이피가 자주 변하다 보니 pod의 아이피 주소만으로는 어떤 서비스인지를 식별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그렇다 보니 저희는 Kubernetes에서 제공하는 기본 object였던 network policy를 먼저 검토를 해봤습니다. 근데 network policy만으로는 기존에 사용하던 서비스에서 사용하던 방화벽 정책들을 그대로 녹이기에는 조금 무리함이 있어서 씨엔아이에서 제공하는 Cilium Network Policy를 추가로 검토를 하였는데요.
Kubernetes 네트워크 policy와 네트워크 policy에서 제공하는 기본 정책에 더해서 이제 엘세븐 layer의 정책 제어, 그리고 DNS 기반의 정책 제어, 그리고 정책 traffic을 logging할 수 있는 보다 강화되어 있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어서 Cilium Network Policy를 채택해서 네트워크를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기존에 있던 일반 서버들에서 사용하던 네트워크 보안 정책들을 Kubernetes에서도 유사하게 가져와서 사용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Cilium Network Policy 같은 경우에는 workload에 지정되어 있는 레이블을 통해서 정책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workload 레이블, 즉 pod에 있는 레이블이 되겠죠. Pod의 레이블들은 서비스를 배포하는 사람이 배포할 때 정의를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개발자가 자유롭게 수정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자유롭게 레이블을 수정해가지고 네트워크 정책을 내 입맛대로 골라 담게 되면 사실 방화벽 정책이 의미가 없는 상태가 될 수가 있겠죠. 멋대로 방화벽을 오픈해서 사용을 하거나 아니면 다른 어플리케이션에서 뚫어놓은 방화벽 정책을 몰래 가져와서 내 어플리케이션으로 적용하고 이러한 문제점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서서 소개드렸던 Kyverno의 mutating webhook을 통해서 특정 레이블을 강제로 지정하는 정책을 적용을 하였습니다. 이걸 이용해가지고 어플리케이션을 식별하는 방법을 사용하였는데요. 개발자가 만약에 특정 workload를 배포한다고 했을 때 Kyverno의 mutating을 통해서 화면에 보이는 노란색 레이블처럼 일부 레이블에 한해서 아무도 수정할 수 없도록 강제로 레이블을 부여를 해줍니다. 그러다 보니 workload가 생성될 때마다 이런 레이블이 존재한다는 게 보장이 되므로 서비스의 고유 식별 정보를 획득할 수가 있고, 카카오뱅크의 네트워크 보안팀은 이제 기존 방화벽 정책을 기반으로 Cilium Network Policy를 작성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Kubernetes 클러스터의 네트워크 보안 정책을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예시는 특정 클러스터의 namespace 그리고 workload에 대해서 egress traffic이 지정된 IP 주소 그리고 포트로 나가는 거를 허용하겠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여기 화면에 보이는 예시를 보면 일 점 이 점 삼 점 사에 해당하는 아이피를 아이피를 목적지로 팔십 포트로 티씨피로 통신을 허용하는 정책인데요. 이런 cluster policy와 Cilium Network Policy 객체를 이용해서 eBPF 기반으로 동작하는 네트워크 보안 정책이 통제가 됩니다. 노드의 IP 기반 정책 제어가 아니다 보니 이제 Kubernetes의 object를 배포함으로써 보안 정책을 배포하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 신규 노드가 투입이 되거나 삭제가 되더라도 이제 노드가 투입됐으니까 새로운 정책을 적용을 하는 게 아니라 새로운 노드가 투입되더라도 기존의 workload가 배포가 될 때 레이블이 자동으로 적용이 되므로 정책이 즉각 반영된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정책을 기반으로 카카오뱅크에서는 방화벽 신청 페이지와 연동을 해서 사용 경험을 기존의 방화벽을 오픈하던 그러한 절차와 크게 다르지 않게 네트워크 policy를 적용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다음은 리눅스와 Kubernetes 보안 설정 작업에 대한 소개입니다. 카카오뱅크의 cluster provisioning의 모든 과정은 compliance 요건이 보장된 파이프라인으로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브이엠의 이미지는 Packer의 Ansible provisioner를 사용해서 브이엠 gold 이미지를 build를 하게 됩니다. Build된 OS 이미지를 통해서 클러스터 에이피아이로 Kubernetes 클러스터를 provisioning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Ansible을 통해서 리눅스 관련 보안 취약점 조치 과정들이 노드 세팅에 포함이 되고 클러스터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Kubernetes 취약점 조치 과정도 Kubernetes를 생성, 클러스터를 생성하는 단계에 포함되게 됩니다. 이런 파이프라인을 바탕으로 노드에 대한 취약점도 바로바로 조치를 할 수가 있는데요. 화면에 보이는 내용은 올해 초에 발생했던 runc 관련된 취약점입니다. 오에스의 취약점 패치 작업도 노드의 이미지를 build해서 재생성하는 작업으로 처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외에도 금융 compliance 요건을 맞추기 위해서 내려오는 Kubernetes 관련 취약점 조치도 클러스터 에이피아이의 kubeadm template을 통해 조치 후 노드를 재생성하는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Packer를 통해서 생성한 golden 이미지에는 클러스터 provisioning에 필요한 컨테이너 이미지나 binary들이 다 미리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파이프라인 통해서 노드 생성 작업을 수행하면 일 분 내로 새로운 노드를 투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화면에 보이는 내용은 저희가 노드, 노드가 투입되는 시간을 스톱워치 이용해 가지고 이제 측정을 한 건데요. 지금 빨리 감기가 적용돼 있어서 화면에 보이는 내용이 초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십일 점 구팔 초, 오십이 초 만에 노드가 투입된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실제로는 조금 오락가락해서 일 분 정도가 걸릴 때도 있긴 합니다. 아무튼 이러한 전체 과정을 빠르게 투입할 수 있도록 아이에이씨로 관리를 하여 민첩하게 Kubernetes의 형상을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Kubernetes의 접근 제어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카카오뱅크에서는 Kubernetes에 기본으로 내장된 user RBAC을 통해서 kubectl을 사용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기본적으로 사용자, 사용자가 클러스터의 kubectl을 통해서 액세스를 하려면 접근 제어 통제가 필요합니다. 카카오뱅크에서는 접근 통제를 위해서 화면과 같이 HiKube라고 부르는 bastion 서버를 구성하고 그 서버 안에서만 kubectl command를 사용할 수 있도록 인프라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뱅크의 보안 포털 페이지에서 신청된 사용자의 서비스 account와 권한을 기반으로 클러스터 접근 권한이 부여가 됩니다. 그래서 위쪽에 보이는 춘식이처럼 read-only 권한만 가지고 있는 클러스터 role로 작업을 수행하게 되면 read-only에는 저희가 get과 list 권한만 넣어놔서 deployment를 create 할 수 있는 command를 입력했을 때 막히게 됩니다. 하지만 밑에 보이는 조르디처럼 에스알이라는 role을 별도로 신청하게 된다고 하면 create를 할 수 있는 권한이 포함되어 있어서 deployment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HiKube bastion 서버와 Kubernetes의 RBAC 기반으로 사용자들의 권한을 제어하고 네, 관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카카오뱅크의 향후 계획에 대한 내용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내용은 카카오뱅크에서 계획하고 있는 클라우드 로드맵인데요. Private cloud 환경에서의 Kubernetes 구축을 올해 모두 완료하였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운영 효율화랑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적용을 위해서 많은 동료 crew분들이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진행 중이고 계획 중인 업무들에 대한 소개드린데요. 현재로서는 물리 서버 또한 손쉽게 provisioning 할 수 있도록 MaaS 플랫폼 기반의 Kubernetes 프로, 네, Kubernetes 구성 피오씨가 어느 정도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온프렘 클라우드 환경을 넘나드는 하이브리드 Kubernetes 환경 구축을 이제 검토를 하고 있고요. 또한 지피유 같은 경우에는 현재 손으로 지피유 클러스터를 구축할 수, 하고, 구축하여 사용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이를 이제 플랫폼으로서 사용자가 좀 더 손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이제 경험을 좀 더 개선하는 작업과 그리고 디비 등의 플랫폼을 Kubernetes 환경에서 제공할 수 있도록 각종 피오씨와 유관부서와 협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PaaS 또한 제공해서 개발하는 분들이 좀 더 빠르게 손쉽게 개발 환경을 구현하고자 하는 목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던 카카오뱅크의 Kubernetes 구축 여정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들 즐거운 여행이 되셨을까요? Kubernetes 운영에 있어서 정답은 없습니다. 그래서 비슷한 구조를 채택해서 사용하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것 같고 다른 구조를 채택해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소개드린 카카오뱅크의 운영 환경을 통해서 금융권에서 Kubernetes를 도입하고 운영하는 데 있어서 또 다른 insight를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내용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